자리를 옮기지 않도록 해주시고 모자 등 물건이 날릴 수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열차의 문은 자동문입니다. 문이 열리거나 닫힐 때 손발이 끼이지 않도록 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lcome everyone. This elephant train brings you to the Seoul Grand Park Seoul Zoo and Seoul Land, full of dreams and love. Please do not stand up or move. 분들은 이번 정류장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리프트나 패키지를 이용하실 분들도 이곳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서울랜드입니다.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for Seoul Grand.
한 명 안 내렸다. 일하는 사람인가? <laughs> 어, 출근하는 거 아니야? 이쪽이야.
야, 우리가 첫 번째로 입장하는 거 아니냐?
아닌 것 같아.
아니야?
한 삼십 년 만이죠?
삼십 년 전, 거의 삼십 년이지. 너 그때 열 살, 열 살, 열 살 넘었나? 열 살 됐나? 삼십 대, 삼십 대.
서울랜드 이용객은 새치기를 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까?
뭐야?